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제가 지금 솔직히 멘탈이 조금 흔들렸습니다. 지금 현재 주맥스 제가 leaderboard 사 위에 삼만 칠천 불 이득 상태인데요. 오늘 손절을 좀 두 번 해가지고 한 칠천오백 불 이 정도 손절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수익이 한 삼만 불 정도로 내려갈 것 같은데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지금 올라갈지 내려갈지 잘 모르겠고, 제가 보통 고배를 선호하기 때문에 방향이 좀 안 맞으면은 손실이 좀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꾸 매매에서 수익을 내야 된다는 좀 강박관념? 그런 게 지금 조금 있어가지고 대회 기간이기도 해가지고 좀 매매를 좀 하려고 했는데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매매를 쉬다가 제가 원하는 저점이 나오면은 현물 매수는 해볼 생각이거든요. 그런데 그 저점이, 제가 원하는 저점이 당분간 빨리 올까, 빨리 오지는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좀 고민입니다. 어쨌든 너무 멘탈이 흔들려가지고 더 매매하면은 손실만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좀 쉬다가 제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자리가 왔다, 그리고 베팅을 할 만하다 라는 순간이 오면은 그때 다시 포지션을 잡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응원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시고요. 제가 장기적인 관점은 말씀드렸듯이 아직 금리 인상 기간이고 비트코인이 솔직히 저점이 나왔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반등을 주면 그것은 최종 저점에 대한 반등이 아니라 단기 반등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 관점대로 매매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